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건강 소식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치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치질은 항문 안팎에 생기는 다양한 질환을 통칭하는 용어로 치핵, 치루, 치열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흔한 것은 치핵인데요. 항문 안쪽의 점막 조직인 치핵 덩어리가 커지거나 밀려나오는 증상을 말합니다. 치핵은 내치핵, 외치핵, 혼합치핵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치질은 왜 생기는 걸까요? 치질의 원인은 매우 다양합니다. 잘못된 배변 습관, 예를 들어 변기에 너무 오래 앉아 있거나 과도하게 힘을 주는 습관은 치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변비나 설사 역시 항문에 무리를 줘 치질을 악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불규칙한 식습관, 특히 섬유질 부족이나 매운 음식, 과도한 알코올 섭취도 장 건강을 해쳐 치질 위험을 높입니다. 운동 부족과 비만도 혈액순환을 저하시키고 체중을 증가시켜 치질 발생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 임신과 출산 과정에서 자궁이 커지면서 항문 혈관을 압박하고 출산 시 힘을 과도하게 사용하게 되어 치질이 생기기 쉽습니다. 유전적인 요인도 무시할 수 없으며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복압을 증가시키는 운동을 심하게 하는 경우에도 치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치질은 단계별로 증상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일 도 치질은 항문 내에서만 부풀어 오르며 출혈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도 치질은 배변 시 돌출되지만 저절로 들어갑니다. 삼 도 치질은 돌출 후 손으로 밀어넣어야 들어갑니다. 사 도 치질은 돌출된 상태로 복원되지 않으며 통증이 심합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은 직장암이나 대장암 초기에도 출혈이 있을 수 있으므로 치질과 감별 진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치질 예방을 위해서는 평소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분과 섬유질을 섭취하여 변비를 예방해야 합니다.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변을 보도록 노력하고 변기에 너무 오래 앉아있지 않도록 합니다. 올바른 배변 자세를 유지하고 변을 볼 때 과도하게 힘을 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따뜻한 물에 오 분 정도 좌욕을 하루 삼십오 회 실시하여 항문 주위 혈액순환을 돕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기름진 음식과 야식은 피하고 장시간 앉아있는 자세는 스트레칭을 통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치질 치료는 치질의 종류와 심각도에 따라 다릅니다. 초기 단계에서는 생활습관 개선, 즉 식이, 요법, 배변 습관 교정, 좌욕 등을 통해 증상 완화가 가능합니다. 약물 치료를 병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치질이 심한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치핵 삼, 사 기, 칠 호 등의 경우에는 수술을 고려해야 합니다. 수술 방법은 다양하며 각각 장단점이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땀을 많이 흘려 변비가 생기기 쉽고 찬 음식을 섭취하여 설사를 하는 경우도 많아 치질이 발생하거나 악화되기 쉽습니다. 따라서 여름철에는 수분 섭취에 신경 쓰고 배변 습관 변화에 주의하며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치질 증상이 있을 경우 자가 진단하지 말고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출혈이 있는 경우에는 직장암 또는 대장암과의 감별이 필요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건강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